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구월달 신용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보통 역대급 페이백 이벤트들이 구월달에 많이 몰렸었거든요. 보통 금융사들이 십일월달에 연 마감을 한 뒤에 십이월에 이면평가를 하기 때문에 연말에 역대급 페이백이 좀 나오는 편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여름부터 역대급 페이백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제가 매번 역대급 페이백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페이백 금액들이 계속 갱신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도 우리카드 같은 경우가 저번 달보다 이만 원이나 상향이 됐고요. 케이비국민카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여태까지 이례적으로 본 적이 없는 이십사만 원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지만 어쨌든 기존보다 훨씬 나은 역대급 이벤트가 우리카드랑 케이비국민카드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 카드 자격이 되시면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새마을금고 엠지 플러스 S카드, 삼성페이가 가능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어디서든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 신용카드가 하나카드거든요. 그래서 혹시 새마을금고 엠지 플러스 S카드 발급을 아직 안 하셨다고 하면은 이십오만 원 페이백을 주는 하나카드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시면서 카드를 발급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육 개월간 신용카드 실적이 없어야 되는데요. 요 신용카드 실적이라고 하면 전체 신용카드 실적이 아니라 해당 카드사의 신용카드 실적이니까 만약 하나카드 이벤트를 신청하신다고 하면은 하나카드 실적만 없으면 된다는 거. 문제는 이 신용카드 실적에 연회비라든지 그리고 문자 알림이 이용요금 삼백 원 요런 것들이 포함이 돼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포함이 안 된다고 하지만 대부분 이런 금액들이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벤트를 신청하고 나서 꼭 카드사에 문의를 해서 자격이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신용카드 실적이기 때문에 체크카드 실적은 보지 않아요. 저번 달까지 체크카드 백만 원을 썼다고 하더라도 신용카드 실적이 없으면은 참여가 가능하고, 제가 페이백 영상을 항상 급하게 자료를 조사하고 급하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영상 자체도 실수가 많고요. 페이백 이벤트 자체에서도 오타가 발생을 해서 잘못 이벤트 안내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올리고 나서 이벤트가 없어진다든지 추가적으로 더 좋은 이벤트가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셔서 이벤트는 본인이 확실하게 확인을 하시고 이벤트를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광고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어, 제가 광고를 받은 건 아니고요. 저희 가족들이 막걸리를 판매하고 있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황칠본가, 황칠본가 막걸리고요. 네이버에서 황칠 막걸리라고 하면 욕이 안 나오고 요 황칠본가라고 검색하셔야지 판매 사이트가 나옵니다. 저희 막걸리의 특징은 전통 방식으로 술을 빚어서 뭐 합성 감미료라든지 아스파탐이 들어가지 않아요. 맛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한 번쯤 드셔보셔서 괜찮다면 꾸준히 드셔보시는 것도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막걸리는 이렇게 구 도, 십이 도, 십삼 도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십삼 도 같은 경우는 선물용으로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현대카드입니다. 자, 현대카드는 이벤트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요 카카오페이 이벤트랑 현대카드 네이버 검색해서 나오는 이벤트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요렇게 네이버 화면에서 현대카드 이렇게 해당 카드사를 검색을 하시면 요렇게 배너로 뜨는 이벤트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네이버 검색하는 이벤트는 요렇게 검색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요 해외 결제 부분에 따라서 페이백 금액이 조금 달라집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이벤트 같은 경우는 해외 결제 실적을 십만 원만 요구하는 한편 해외 결제까지 실적을 포함할 경우 전체 페이백 금액은 이십이만 원이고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기본 페이백이 이십일만 원인데 해외 결제를 오십만 원 하시면 삼만 원 추가가 되고 이백만 원 하시면 십오만 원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본인이 해외 결제 자신이 있다고 하면 이번 달에 카카오페이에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해외 결제를 진행을 할 자신이 없다고 하면은 네이버 검색해서 나오는 페이지를 통해 해외 결제 십만 원만 채우시면 이십이만 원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요 차이점만 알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카카오페이 이벤트만 소개를 해드리면 현대카드 제로업 카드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연회비는 삼만 원입니다. 일 년 동안 페이백 지급 이력이 없어야 되고요. 이번 달까지 응모를 하시고요. 비자 브랜드를 꼭 발급을 하신 다음에 앱카드 또는 애플페이의 대상 카드를 추가를 하셔야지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월 말까지 이십일만 원 사용하시면 이십일만 원을 십일월 달 말에, 그리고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 약간 기간이 길죠. 요때까지 오십만 원 사용하시면 삼만 원, 이백만 원 사용하시면 십오만 원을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게 좀 어느 정도 현실성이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추석 연휴가 상당히 길잖아요. 그래서 해외여행을 계획을 하신 분이 있다고 하면은 카카오페이 이벤트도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지만 이제는 페이백을 받고 나서 바로 카드를 탈회하시면 안 됩니다. 혜택을 받은 달로부터 육 개월 내 현대카드 탈회 금지예요. 따라서 해외 페이백까지 받으셨다고 하면은 십이월 달 말 이후, 그러니까 일월부터 유월까지 현대카드 탈회를 하시면 안 되고요. 칠월 일일에 현대카드를 탈회를 하셔야지 페이백을 토하는 일이 없습니다. 요점 주의하셔서 진행을 하시고요. 상품권은 모두 안 돼요. 상품권으로 실적을 채울 수가 없으니까 요점 주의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을 통해 진행하는 현대카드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현대카드 M카드로 진행을 하는 요 차이점만 있다는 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카드입니다. 하나카드가 원래는 제이드 클래식 카드하고 원카드인가 아무튼 연회비 작은 카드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 새마을금고 엠지 플러스 S카드가 발급을 시작한 이래로 제이드 클래식 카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이드 클래식 카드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가질 분이 있는데, 해자 카드를 발매하고 나서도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하는 건 저는 솔직히 감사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페이백 금액도 역대급 이십오만 원 페이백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만 제이드 클래식 카드 같은 경우가 연회비 십이만 원인데 실적 오십만 원을 채우시게 되면은 바우처 십만 원 상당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무리가 가지 않는 연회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 년 동안 페이백이 없어야 된다는 조건은 없고 육 개월 동안 하나카드 실적만 없으면 됩니다. 구월 말까지 이벤트 신청을 하시고요. 시월 십오일까지 십만 원 사용하시면은 십만 원 상당의 페이백을, 그리고 십일월 일일부터 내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월 삼만 원을 쓰시면은 만 오천 원의 페이백을 지급하게 돼서 총 더해서 이십오만 원 페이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해지 페널티는 별도로 존재하지 않고요. 상품권뿐만 아니라 아파트 관리비 및 공과금이 실적에서 제외가 되고 있으니까 아파트 관리비를 자동이체 하실 경우에는 실적으로 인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만 좀 주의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카드입니다. 우리카드 같은 경우에는 올해처럼 이렇게 페이백을 많이 주는 경우는 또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매번 역대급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그 역대급 페이백 금액을 매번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국내 결제만으로도 이십육만 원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해외 결제 삼십만 원만 추가를 하시게 된다면 삼십일만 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건 우리카드에서 역대급 금액인 걸 떠나서 그냥 신용카드 페이백 금액 자체에서도 상당히 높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진행할 수 있으면 이벤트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 경향을 봤을 때 구월달로 역대급 페이백 금액 이벤트가 끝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에 자격이 되시면 이번 달에 꼭 진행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드의 정석 투 연회비 이만 이천 원이고요. 일 년 동안 페이백 이벤트 이력이 없으셔야 되고요. 육 개월간 우리카드 이력이 없으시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번 달까지 이벤트 신청을 하시고요. 마케팅 모두 동일하신 다음에 시월 말까지 이십사만 원 사용하시면 이십이만 원, 그리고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월 사만 원 쓰시면 월 이만 원씩 총 사만 원을 해서 총 이십육만 원 페이백을 지급을 하고 있고요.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해외 결제 삼십만 원일 경우에는 오만 원, 그리고 해외 결제 삼백만 원일 경우에는 십만 원 페이백을 추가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외여행을 가실 일이 있다고 하면은 의외로 비빌만한 조건이라고 보고 있고요. 응모한 달러부터 십이 개월 내 해당 카드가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카드 변경도 하지 않은 채 꼭 요 카드 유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실적으로는 상품권뿐만 아니라 공과금 및 세금 또한 인정이 되지 않으니까 이런 거 주의하셔서 이벤트 실적 잘 쌓으시고요. 조건 되시면 이번 달에 꼭 이벤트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한카드입니다. 이벤트는 아정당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에서도 비슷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다만 카카오페이에서 요구하는 건 실적이 이십사만 원 실적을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 결제 이백만 원 사용하시면 십이만 원만 주고 있어요. 아정당이 약간 더 조건이 좋기 때문에 아정당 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신한카드도 페이백이 상당히 좋아요. 좋은데 뭐 아시겠지만 기존 페이백 이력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신용카드 실적이 육 개월간 없어야 됩니다. 기존 페이백 이력이 삼성카드하고 동일하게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페이백을 지급받은 이력이 없다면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평생 일 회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뭐 급하게 이벤트를 진행하실 일은 없으셔도 된다고 보고 있고요. 추천하는 카드는 요 디보일 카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해외 지급 이벤트도 받으시려면은 꼭 비자 마스터로 발급을 하셔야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말까지 신청을 하시고요. 마케팅 전체 항목을 동의를 하신 다음에 시월 말까지 이십만 원 사용하시면 이십만 원, 그리고 시월 말까지 해외 결제 오십만 원 사용하시면 삼만 원, 이백만 원 사용하면 십삼만 원 추가 페이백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혜택을 받은 뒤에 십이 개월이죠. 이벤트 신청일이 아니라 요 혜택을 받은 날 기준으로 십이 개월 내에 신한카드 탈회가 금지가 됩니다. 그래서 타 카드로는 변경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제 신한카드 좋은 카드는 다 없어졌기 때문에 그냥 디보일 카드가 가장 무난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카드입니다. 자, 삼성카드도 이벤트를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아까 현대카드는 해외 결제 실적에 따라서 페이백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개를 소개시킨 반면 삼성카드는 국내 결제 실적에 따라서 페이백 금액이 다릅니다. 카카오뱅크에서 진행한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 결제 이십만 원 채우시면 팔만 원 주고요. 해외 결제 이십만 원 쓰시면 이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반면에 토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는 국내 결제 이십만 원 쓰시면 십칠만 원, 해외 결제 삼십만 원 쓰시면 사만 토스 포인트에서 이십일만 원 상당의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국내 결제 실적이 이백만 원이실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삼만 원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토스가 가성비는 좋지는 않습니다. 가성비로 따질 땐 그렇게 추천할 만한 금액은 아닙니다. 이백만 원은 새마을 엠지 플러스 S카드로만 쓰시더라도 육만 원 혜택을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카드 혜택까지 더하면은 아, 요 이백만 원 국내 실적 그렇게 추천할 만한 상황 아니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조건에 따라서 두 개 페이백이 달라서 두 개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카카오뱅크 카드 자체가 칠천 원으로 상당히 저렴해요. 카카오뱅크로 진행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한카드하고 똑같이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페이백을 받은 이력이 있다면 이벤트 신청을 할 수가 없고요. 육 개월간 삼성 개인 신용카드 실적이 없어야 됩니다. 이번 달 말까지 신청을 하시고요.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육 개월간 삼성카드 탈회 이력도 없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마케팅 전체 동의를 꼭 하셔야 되고요. 해외 결제 이벤트는 마스터 한정이기 때문에 해외 결제 브랜드 선택하실 때 비자 선택하면 안 되시고 꼭 마스터 선택하셔야 되는 거, 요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시월 말까지 이십만 원 사용하시면 십팔만 원, 시월 말까지 해외에서 이십만 원 사용하시면 이만 원, 이백만 원 사용하시면 십이만 원 페이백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혜택을 받은 달로부터 삼성카드 탈회가 금지가 되기 때문에 다른 더 마음에 드는 삼성카드가 있다면 카드를 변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아멕스 블루카드가 전월 실적 없이 해외 결제 오 퍼센트 적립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카드로 변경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카드입니다. 롯데카드가 미쳤습니다. 와, 롯데자이언츠를 가을 시즌에 보는 것도 놀랄만한 일인데 페이백 금액도 삼십사만 원 상당의 페이백을 주는 등 미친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년간 페이백을 참여하신 이력이 없으셔야 되고요. 육 개월간 롯데 신용카드 실적이 없어야 됩니다. 그 외에는 뭐 특이한 조건을 달고 있진 않아요. 시월 말까지 이십오만 원 사용하시면은 이십삼만 원 페이백을 지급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 백 원 결제를 하셔서 롯데 자이언트 유니폼과 함께 십삼만 원 캐시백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 브랜드 삼 종 쿠폰 십일만 원 상당을 받을 수가 있고요. 크리스피 도너츠 더즌 두 개, 그리고 세븐일레븐 만 원, 롯데시네마 두 장 이렇게 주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삼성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백만 원 사용하시면 오만 포인트 또 주는 게 있어요. 아무튼 요런 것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 페이백은 정말 역대급이다. 롯데카드 자체에서도 역대급이고요. 역시나 신용카드 이벤트로만 따져도 역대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격 되시면 이번 달에 무조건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 혜택을 받은 달로부터 십이 개월 내 롯데카드를 탈회하시면 안 됩니다. 신용카드 변경은 가능하다는 거. 제가 이 카드 쓰고 있지만 일단 연회비도 삼만 원인데다 좀 높은 편이고요. 롯데 브랜드를 골고루 가셔야지 최대 오 퍼센트 적립이 되는 카드다 보니까 좀 애매한 면이 있더라고요. 본인 주위에 롯데 브랜드 가맹점이 많다고 하면 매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처럼 시골에 살아서 아무것도 없는 분에게는 좀 추천하기 어려운 카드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케이비 국민카드입니다. 국민카드가 페이백 금액이 보통 십만 원 초반 언저리로 계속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이십만 원 넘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역대급입니다. 자격이 되신다면 이번 달에 무조건 이벤트 신청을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일 년 동안 페이백 이력이 없으시고 국민카드 실적에 육 개월간 없으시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번 달 말까지 이벤트 신청을 하시고요. 케이비케이를 한 번 이상 사용하시고 뭐 마케팅 동의 같은 거 모두 동의를 하셔야 돼요. 인터넷 쇼핑을 할 때 결제하실 때 간편 결제를 쓰지 마시고요. 일반 결제를 선택하신 다음에 국민카드를 선택하시면 기본적으로 이 케이비페이로 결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케이비페이 일 회 이상 결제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조건이니까 꼭 요거 놓치지 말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오타가 났는데 시월 십오일까지 이십오만 원 사용하시면 이십이만 원 페이백을 십일월 말까지, 그리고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오만 원 추가 사용하시면 이만 원 페이백을 일월 말까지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저번 달하고 완전 동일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페이백 지급 이력이 없어야 돼요. 다른 곳과 달리 이 년이고요. 육 개월간 아이비케이 신용카드 실적이 없어야 됩니다. 이번 달 말까지 이벤트 신청을 하시고요. 시월 말까지 이십만 원 사용하시면 십이만 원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벤트를 진행하실 때 이벤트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 편이니까 조심을 하셔야 될 게, 카카오페이 만 원 이상 결제를 하셔야 되고요. 마케팅 동의는 당연히 가져가는데 구월 말까지 아이비케이 카드에 설치 완료를 하고 회원가입까지 하셔야 돼요. 혜택 지급 시까지 회원 상태를 유지, 요거만 주의하셔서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혜택 제공 월로부터 십이 개월 이내 대상 카드 해지가 금지이기 때문에 카드를 좀 고민하셔서 잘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연회비는 카피카드가 낫긴 하지만 혜택은 얘네가 더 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비케이 포인트 삼 점 팔이나 아이비케이 포인트 잘 비교를 하셔서 그냥 쭉 가져가실 카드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파트 관리비 공과금 실적으로 인정이 안 되고요. 하이패스랑 교통카드도 실적으로 인정이 안 되고 있으니까 실적 채우실 때 이런 실적 제외 부분을 잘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씨바로 카드는 이번 달에 이벤트를 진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농협카드입니다. 농협카드는 저번 달에 비해서 페이백 금액이 줄었습니다. 평생 한 번만 응모를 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농협카드도 페이백 이벤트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워터파크 입장권이 마음에 드시면 지금 플레이 플러스 플러스 카드로 진행을 하시고요. 아니라고 하시면 올바른 플렉스 카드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카오페이에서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지금 플레이 플러스 플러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높은 대신에 삼만 원을 추가 payback을 제공을 하고 있고, 워터파크 이 인 무료 입장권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터파크 이 인 무료 입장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요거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올바른 플렉스 카드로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리면 카카오페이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평생 한 번만 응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팔만 원이 넘어야지만 저는 농협카드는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은 그렇게 추천을 안 드리고요. 육 개월간 농협카드 실적이 없어야 돼요. 이번 달 말까지 신청을 하시고요. 시월 말까지 십이만 원 사용하시면 십이만 원, 그리고 십일월 말까지 오만 원 사용하시면 사만 원 payback을 십이월 말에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엔에이치페이를 온라인 결제를 꼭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상품권 및 선불카드료, 세금 및 공과금이 실적에서 제외가 된다는 점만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월달 신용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카드, 롯데카드, 국민카드 요 세 개가 역대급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개 카드는 다행히도 그렇게 높은 실적을 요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추천할 만한 카드라고 하고 있고요. 특히나 국민카드 같은 경우가 진짜 제가 처음 본 페이백 금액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격이 되신다면 이번 달에 꼭 이벤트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